안녕하세요. 경상북도에 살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경상북도 교육청이 후원하고 열린미디어 그룹이 주최하는 다문화 가족 시낭송 콘테스트를 소개하러 온 경북이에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나요? 재미있는 소설이 드라마라면 시는 영화와 같다고도 해요. 짧지만 다양한 단어와 깊은 표현을 담고 있거든요. 멋진 장면이 떠오를 것 같은 아름다운 문장들, 리듬감 있는 운율, 게다가 시 한 편 속에는 대한민국의 문화와 정서가 들어있어요. 우리나라의 자연, 가족애, 우정, 사랑 등 전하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아 상대방에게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선사해 준답니다. 부모님과 함께 평소 서로에게 하지 못했던 마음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시낭송 콘테스트는 부모님과 함께 시를 낭송하며 추억을 만드는 대회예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나는 한국 시, 부모님은 본국의 시 중에서 서로 마음에 드는 작품을 고른다. 왜 이 시를 선택했는지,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았는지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아요. 아이가 고른 한국 시를 부모님이 읽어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이 고른 시는 우리 친구들이 읽어봅시다. 모르는 단어나 문장은 서로 알려주면서 연습해보아요. 연습이 끝나면 휴대폰을 켜고 편하게 촬영해요. 서로가 골라준 시를 읽으면서 추억을 만들면 끝! 그럼 지난 참가자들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이번 다문화 가족 시낭송 콘테스트에 참가하게 된 마해주 문주 가족입니다. 오늘 저희가 시낭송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장미같이 아름다운 꽃에 가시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시 많은 나무에 장미같이 아름다운 꽃이 피었다고 생각하라.
Би монгол хүн. Аргалын утаа баргилсан малчны гэрт төрсөн би атар хээр нутгаа өлгийн минь гэж боддог. Цэнхэр манан сунагласан алсын бараа ширтээд цэлхэр сайхан нутгаа сэтгэл багтам харахад үлээж байгаа салхи нь үнсээд ч байгаа юм шиг, өршөөлт ээжийн минь гар илээд ч байгаа юм шиг. Энэрэнгүй сайхан санагдахад элэг зүрх минь догдолж осгүй баярын нулимс хоёр нүдийг минь бүрхдэг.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游子吟，唐·孟郊。慈母手中线，游子身上衣。临行密密缝，意恐迟迟归。谁言寸草心，报得三春晖。
아들에게. 나태주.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은 아니지만 너의 불행은 분명 나의 불행이란다. 부디 잘 살아야지. 부디 많이 사랑하고 부디 많이 부드러워져야지. 내려놓을 것이 있으면 내려놓고 참을 수 없는 것도 때로는 참아야지. 기다릴 만큼 기다려야지. 세상을 늘 새롭게 바라보고 작은 일도 감사와 감동으로 받아들여라. 굳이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으마 많이 너를 생각하고 걱정한단다. 이것만은 알았다오.
어렵지 않죠? 완성된 영상은 10월 15일까지 경북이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혹시 어려우면 카카오톡 언어스토리로 언제든 물어보세요. 경북이가 여러분의 멋진 시낭송 영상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경상북도 다문화가족 시낭송 콘테스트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